조선시대 사각벼루함은 벼루를 보관하기 위해 사용된 사각형 나무 상자를 의미하며 벼루는 조선시대에 널리 사용된 전통 필기구였습니다. 비목 등 나무로 제작되었으며 벼루함에는 사계물림이나 대나무 못 같은 전통적인 짜임 방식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. 벼루함은 벼루를 보호하고 보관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실용성과 더불어 선비의 정신을 담는 문방구의 일부였습니다. 가벼운 나무로 만들어져 휴대용 벼루함은 선비들이 글을 쓸 때 벼루를 휴대하는 데 유용했습니다. 벼루와 벼두함은 조선시대 서예 문화의 발달과 함께 확산된 문방사우 문방구의 하나로 선비들의 취향과 정신을 담고 있었습니다.